아멘.
아멘. 하나님의 인도와 보호와 예비하심이 이곳에 모인 모든 성도들과 또 온라인으로 예배하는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은 본문을 통해서 성도는 간절함이 있어야 합니다. 성도는 간절함이 있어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간절함이라는 말은 세상 사람들도 그리고 또 성도들도 자주 사용하는 말 중에 하나죠. 간절하다라는 것은 그만큼 절박하고 사모하고 소망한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우리는 이 간절함을 가지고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본문에 하나님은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이에요. 그냥 찾는 것이 아니라 간절히 찾을 때 나를 발견하고 나를 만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들도 하나님 만나기를 소망하십니까? 그렇다면 간절히 하나님을 찾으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과 팔 절을 읽습니다. 시작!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얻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데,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열리고 얻고 만나게 된다라고 말씀하시는데, 중요한 것은 바로 간절히 구하고 간절히 찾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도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계실 것이라 믿습니다. 그렇다면 언제까지 그렇게 해야 되는가? 어떻게 그렇게 해야 되는가? 간절히라고 했는데 과연 어느 정도까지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하는가를 우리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것이죠. 요즘은 모든 것이 빠른 시대입니다. 특별히 대한민국은 더 빠르죠. 인터넷 속도도 세계 일 위라고 해요. 일 처리도 일 위, 심지어 배달도 일 위를 달릴 정도니 얼마나 빠른 속도를 좋아하는가, 우리가 그것을 볼 수가 있죠. 너무나 빠른 것을 좋아하다 보니 신앙인들도 기도를 마치 자판기처럼 여기기도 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목이 마른지. 마침 오아시스를 발견하듯 자판기 한 대를 발견하여 돈을 넣습니다.
버튼을 눌러 물을 주문합니다. 그러면 자판기 기계 안에서 돈을 인식하고 주문을 확인하고 뚜껑을 열어서 물병을 내려뜨리는 그 짧은 시간인데, 그 짧은 시간에도 한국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빨리 나오라고 버튼을 막 눌러요. 그렇죠? 안 나온다고 발로 뻥뻥 찹니다. 대단한 사람들이에요. 기도를 그렇게 여긴다는 것이죠. 기도하고 하나님 왜 안 나와요? 혹시 하나님 고장나셨습니까? 라고 묻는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더 큰 문제가 있는데 그것이 뭐냐? 한 번, 두 번 기도하고 낙심하여 그 기도를 멈춰버린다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침을 주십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아멘.
기도하는데 왜 낙심할까요? 아니, 기도하는데 왜 낙심을 해요? 응답이 이루어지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응답이 빨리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이러한 사람들의 심리와 사람들의 습관을 예수님께서 아셨기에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리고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비유로 가르침을 주십니다. 그 비유는 무엇입니까? 한 불의한 재판장과 억울함을 당한 과부의 이야기예요. 한 과부가 억울한 일에 휘말려서 가뜩이나 과부로 힘든데 더 큰 고난에 휩싸이게 된 것이죠. 이 일을 재판장에게 가서 이야기하려 하지만 문제는 이 재판장이 어떠한 사람이라고 하죠? 불의하다라고 표현을 합니다. 여러분, 불의하다라 의미가 뭔지 아십니까? 우리 십팔 장 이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아멘.
하나님도 무시하고 사람도 무시하는 정말로 어마무시한 사람, 이 사람이 바로 불의한 재판장이에요. 그런데 과부가 간절히 간청하고 또 찾아가서 귀찮게 하자 이 재판장은 이렇게 말을 합니다. 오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나를 귀찮게 하니, 날마다 이렇게 찾아오면 내가 도저히 살 수 없으니 내가 그 고난을 풀어주겠다.
이 재판장의 이야기를 통해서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육 절입니다. 시작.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아멘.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재판장이 말한 이 의미가 무엇인지 깨닫고 묵상해봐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재판장이 괴로워하고 결국에는 들어 응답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바로 이 과부의 간절함 때문이었다라는 거예요. 간절함. 그리고 예수님이 이렇게 결론을 맺으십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칠 절과 팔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택하신 자들, 성도들의 그 간절함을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가 할 것은 무엇입니까? 기도하며 낙심하지 말고 밤낮 부르짖는 거예요. 그리고 믿음을 보겠느냐? 믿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우리의 기도를 여러 가지로 살펴보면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나눠볼 수가 있더라고요. 하나는 하나님 불가능합니다. 어쩌란 말입니까? 라는 한탄하는 기도가 있고요. 또 하나는 하나님 불가능하지만 하나님이라면 가능하십니다. 하나님 밖에는 내 문제를 해결해 줄 분이 없습니다. 이러한 간절과 간절한 기도를 드리는 기도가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의 기도는 어떻습니까? 한탄하는 기도입니까? 간절함으로 간청하는 기도입니까? 오늘 누가복음 십팔 장에 나오는 이 과부의 기도를 생각해 보십시오. 이 과부의 기도가 첫 번째 기도였을까요? 두 번째 기도였을까요? 아무도 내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고 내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찾아간 재판장도 하나님을 무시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재판장인데 과연 나를 누가 도와줄 수 있을까? 어쩌란 말입니까? 이러한 원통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갔냐는 것이죠. 아니라는 거예요. 아무리 불의하다 할지라도 내 문제를 해결할 자는 당신밖에 없습니다. 재판장님, 당신밖에 없습니다. 이러한 간청과 간절함으로 나아갔을 때 재판장은 그 원한을 풀어줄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이죠. 성도님들, 한 번, 두 번 기도로 낙심과 포기와 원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과부의 간청을 어떻게 표현하느냐? 그 밤낮 부르짖는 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밤낮 부르짖는.
과부의 간절함을 밤낮 부르짖는이라고 이렇게 탁 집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잠언 말씀으로 한번 돌아와 볼까요? 나의 사랑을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이 간절함이란 것이 있습니다. 도대체 간절함이라는 것이 뭘까요? 내가 어느 정도 해야 간절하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일까요? 성경 원어로 이 간절히라는 것은 히브리어로 샤하르라고 하는데 이 의미가 뭐냐면 날이 새도록, 아침 일찍까지, 즉 새벽이란 뜻입니다. 아까 예수님도 이 과부의 간절함을 뭐라고 표현했다고요? 밤낮 부르짖는. 구약의 간절함도 동일하다라는 거예요. 밤새 기도하고 새벽을 맞이하는 그 간절함이 결국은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게 한다라는 것이죠. 저는 이 간절이라는 의미가 더 깊이 알고 싶어서 사전을 찾아봤습니다. 여러분, 간절이 한자가 어떻게 되는 줄 아십니까? 저도 어, 요번에 알았어요. 간절. 이 간절이 한자로 간절할 간에 끊을 절이더라고요. 신기했습니다. 간절할 간은 제가 이해가 돼요. 간절이니까. 그런데 이 절이라는 것이 간절할 절이 아니라 끊을 절이라고 나왔더라고요. 여러분, 절단할 때 그 절이 바로 이 절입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아니, 간절함이 있는데 왜 끊을 절이 들어가 있는 것일까? 저는 이 한자 표현을 통해서 간절함의 내용과 깊이와 정도를 묵상할 수 있었습니다. 한두 번 기도하고 낙심하는 것은 간절함이 아닙니다. 편하게 편하게 기도하다가 흐지부지 되는 것도 간절함이 아닙니다. 때로는요, 내 삶에 무언가를 끊어서 절단을 해서라도 과부의 간청처럼 나아가는 것이 바로 진짜 간절함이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독립운동을 하셨던 안중근 의사를 아실 것입니다. 이분의 손도장을 보면 특이한 것이 있죠. 바로 이 약지 손가락이 짧다라는 것입니다. 항일 운동을 지속하던 천구백구 년 동의단지회 동맹을 결성하여서 독립투사 열한 명 이 동지들과 함께 단지라고 하죠. 손가락을 절단하며 결의를 다진 흔적이 바로 이것입니다. 왜 그렇게까지 했어야 될까요? 조국 독립의 간절함 때문이었다라는 거예요. 간절함.
성경에도 이 간절함을 가지고 나오는 믿음의 선배들이 많습니다. 제가 자주 말씀드린 사무엘의 모친 한나를 보십시오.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불가능한 한나는 마음이 너무 슬펐어요. 남편의 또 다른 아내 브닌나가 한나를 멸시하니 그 마음이 너무 괴로웠습니다. 결국 한나는 사무엘상 일 장 칠 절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매년 한나가 여호와의 집에 올라갈 때마다 남편이 그같이 하여
브닌나가 그를 격분시킴으로 그가 울고 먹지 아니하니.
아멘. 이제 때가 되어 제사하러 성전에 올라가는데 자신의 불가능, 다른 이의 멸시 때문에 너무나 괴로운 거예요. 성전에 올라가면서 한나가 했던 가장 중요한 행위는 무엇이냐면 단식, 음식을 끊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뿐이 아니죠. 일 장 십 절 말씀을 읽습니다. 시작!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자기의 괴로운 마음을 남에게 이야기하지 않고 성전에 나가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께 통곡했다라는 것.
통곡하며
십오 절 말씀에 뭐라고 나오냐면 내 심정을 통하였다라고 하는데 이 말은 하나님께 내 간절한 소원을 아뢰었다, 토했다라는 의미입니다. 한나의 간절함은 음식을 끊어버리고 성전에 나와서 그 마음을 토해낸 그 간절함이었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십팔 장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시작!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말씀 그대로예요. 택하신 자들의 그 밤낮 부르짖음을, 그 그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않겠느냐. 한나가 음식을 끊고 하나님 앞에 나와 간절히 기도했을 때 말씀 그대로 한나는 사무엘과 그 형제들을 낳는 그러한 불가능이 가능케 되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 모든 것은 결국 한나의 간절함 때문이었습니다. 열왕기하 이십 장을 보면 히스기야 왕이 죽을 병에 걸리죠. 그때 히스기야 왕은 제일 먼저 했던 것이 열왕기하 이십 장 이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히스기야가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아멘.
낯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했다. 바로 면벽 기도입니다. 면벽 기도. 벽만을 향하여 하나님께 부르짖은 그 면벽 기도.
히스기야는 오로지 벽만을 바라보며 내 주변의 다른 것들을 다 단절시켰어요. 다 끊어버렸어요. 그리고 벽을 향하여, 즉 하나님이 계신 성전을 향하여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에 그의 생명이 십오 년이나 연장되고 어려운 전쟁에서도 승리하는 기적을 경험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면벽 기도와 같은 히스기야의 간절함이 하나님께서 들어주셨다라는 사실이에요. 성도님들, 간절함의 의미가 이제 이해가 되시는지요? 과연 지금까지 우리가 간절히 기도했다곤 하는데 그 간절함은 어느 정도였는지요? 작년 연말부터 제가 기도할 제목이 있어서 계속적으로 기도하고 올해 이월 하순부터는 저희 가정이 다시금 교회에 들어와서 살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집 놔두고 불편하지 않냐라고 물으시는데, 그러나 저에게는 불편함보다는 간절함이 더 시급했습니다. 예배를 드리며 기도를 드리며 간절함으로 나아가는 것, 이게 더 시급하고 더 간절하기 때문이죠. 지난 금요일 오후부터 저는 금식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아, 지금도 큰 소리 내지 못하는 이유가 속이 좀 울렁거려서 네, 큰 소리 내지 못하고 있어요. 계속적으로 금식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금요일 중보기도팀은 제가 말씀을 드려서 함께 계속 기도하고 있는데요. 지난주에는 우리 장로님과 만나서 또 여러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아, 사실 작년 연말에 근처 교회 목사님이 공도시내 안에 한 교회를 매입하게 될 것 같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 감찰 지역 목사님들에게 사진을 보내주시더라고요. 그 제가 보니까 알고 있고 제가 보았던 가까운 곳에 있는 교회였어요. 저희 교회에서 한 백 미터 정도 되는 저 안쪽에 있는 공동 장터가 열리는 그쪽 교회였습니다. 이 목사님은 목사직 외에 개인적인 건축일도 하시고 또 가진 사유지도 있으셔서 가능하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 사진을 보면서 하나님, 이 교회를 우리에게 주세요라는 기도가 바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혹 이 교회가 아니더라도 가까운 곳에 교회를 주세요라는 기도를 드렸어요. 제가 연초에 그래서 사무총회 때 믿음교회 장막터를 위해 기도해달라고 부탁드렸던 것입니다. 수요일에 우리 집사님들이 한 시간 반 전부터 오셔서 교회 내외를 청소하세요. 얼마나 깨끗이 하시는지. 계단도 쓸고 물걸레로 닦고 그러면 깨끗해집니다.
그 오후가 되면 건물에 거주하는 또 이렇게 어, 어, 뭐라고 하죠? 공사 현장에 나가서 일하시는 분들이 일을 마치고 돌아오면 바로 끝나고 와서 올라온지 몰라도 신발에 진흙이 잔뜩 묻어 있는데 그 진흙 묻은 신발로 계단을 올라오면서 계단이 진흙범벅이 되는 거예요. 제 마음이 너무 아프죠. 우리 집사님도 아픈 몸 끌고 와서 열심히 하셨는데 뭐 함께 사용하니 그럴 수밖에 없죠. 우리 믿음의 성도들 헌신으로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그렇게 쓰는데 다른 사람 지갑에 들어가지 않고 우리 교회 사명을 위해 쌓이게 해달라고, 우리에게도 교회를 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 중에 있는데 이월에 그 목사님이 저에게 연락이 온 거예요. 그 목사님 은퇴가 얼마 남지 않았고 또 양옆으로 우방과 쌍용 아파트, 또 우방 옆에 옆에는 이제 초중 통합학교 일 학년부터 구 학년까지 들어가는 통합학교가 신설이 되는데 젊은 서목사님과 믿음교회가 일을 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감찰 목사님들은 당연히 그 목사님이 하는 걸로 알고 또 진행이 되는 줄 알고 있었는데 그 기회가 기도하고 있던 저희에게 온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했는지 몰라요. 또 한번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가진 것이 없는데 어떻게 이 일을 이룰 수 있을까요? 라고 기도했을 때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출애굽기 사 장 십칠 절, 내 지팡이를 가지고 가거라. 그것을 가지고 기적을 보여라. 이 말씀을 저에게 주시면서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게 하셨습니다. 저희 막내가 초등학교에 올라가면서 이 동네에서 바자회가 열렸는데 거기서 지갑 하나를 구입을 했어요. 초등학교 가면 뭐 모으고 쓸 게 많다 그러더라고요. 그러더니 집안에 있는 동전들을 다 모으기 시작합니다. 저희 큰아들들은 안 가져가요. 동전 떨어져도. <laughs> 지폐는 가져가도 동전들이 다 남으니까 다 주워요. 장롱 밑에 떨어진 동전도 줍습니다. 그러더니 지갑에 다 넣어요. 어느새 빵빵하게 지갑이 가득 찼습니다. 이게 뭐 하나 했더니 초등학교 가서 먹을 걸 사 먹더라고요. 이게 학교 주변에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가 있잖아요. 자기 혼자 못하니까 이 학년 형을 꼬십니다. 형, 내가 아이스크림 사줄게. 이거 결제 좀 해줘. 그래서 <laughs> 가서 아이스크림을 사 먹고 형도 주더라고요. 아, 대단해. 그리고 이제 이렇게 있었는데 주일날 아침에 보니까 지갑이 텅 빈 거예요. 지퍼가 활짝 열린 채 제가 순간 겁이 나더라고요. 형들에게 부탁을 했으니 이 형들이 나쁜 마음을 가지고 돈을 빼앗은 건 아닌가. 혹시 이것 가지고 다 사먹은 거 아닌가. 제가 겁이 났어요. 무슨 일인가. 예배를 올라왔습니다. 근데 그 예배 가운데 헌금함에 바로 이 헌금 봉투 안에 수십 개의 동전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건축헌금 드린다고 그 예물을 다 드린 거예요. 네, 참 감사하더라고요. 내가 가진 지팡이를 가지고 가라. 그것으로 기적을 보이라. 매입 가격이 정해지고 이제 계약을 준비 중에 있는데 지난주 금요일에 장로님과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한 번 더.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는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인가? 하나님께서 지금은 우리 교회가 부족하지만 어떻게 공급하여 주실 것인가? 이것을 놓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계속적으로 제가 아는 목사님들과 교회들에게 기도 부탁을 하고 또 건축헌금 요청을 하고 있어요. 금식을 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 아침이에요. 금식 첫날이죠. 잠에서 깨어나면서 꿈에서 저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음성이 바로 간절이었어요. 간절. 깨면서 이 단어를 잊어버릴까봐 일어나자마자 성경을 펼치고 간절의 의미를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군요. 간절이라는 것은 내 것을 끊어버리는 그 중심, 그 간절함, 그 절박함을 가지고 나가는 것이 바로 저와 우리 믿음교회에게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간절함이군요. 성도님들, 이제 우리 모든 믿음의 성도들이 함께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그냥 기도가 아니라 간절함으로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 온 성도들이 밤낮 부르짖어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할 때인 줄 믿습니다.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누가복음 십팔 장 칠 절과 팔 절입니다. 시작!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그 아들까지도 주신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믿음교회와 또 우리 성도님들의 간장 개인적인 그 고민과 아픔 가운데 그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겠냐는 것이죠. 갈라디아서 육 장 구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름에 거두리라.
아멘.
어느 누군가 한 사람이라고 표현하지 않아요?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귀한 청년 학생 여러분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아니하고 간절히 밤낮 부르짖는다면 때가 이름에 거두는 역사가 반드시 일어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병약한 성도들 계십니까? 얼마나 아프세요? 풀리지 않은 문제로 괴로워하는 성도님들 계십니까? 사랑하는 사람을 잃고 그 마음이 너무나 괴로워서 아파하는 분들 계십니까? 터져버릴 것 같은 답답한 가운데 계신 성도님들 계십니까? 그 누구도 우리의 해결자가 될 수 없지만 하나님만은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성도님들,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십시오. 간절. 때로는 내 개인적인 시간을 포기하고 대신 기도의 자리로, 쉴 수 있는 기회를 포기하고 대신 예배의 자리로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십시오. 성경은 분명히 기록합니다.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여러분, 잠언 팔 장 십칠 절의 결론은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삼십오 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잠언 팔 장 삼십오 절입니다. 시작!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나를 얻는 자는 생명을 얻고 여호와께 은총을 얻을 것임이니라. 아멘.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다. 그리고 나면 나를 얻는 자, 나를 만난 자는 생명을 얻고 은총을 얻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 믿음교회와 우리 믿음의 성도들에게 이 귀한 축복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번 한 주 여러분 간절히 기도하셨지만 더 간절히 밤낮 부르짖는, 내 것을 끊어버리고 면벽기도, 하나님만을 향해서 기도, 이 간절한 기도가 쌓이고 쌓일 때 때가 이르면 거두리라. 하나님께서 거두게 하시는 역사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그 과부의 간절함을 보셨고 한나의 간절한 기도를 들으셨고 히스기야의 간절한 면벽 기도를 들으셨기에 하나님은 뜻을 돌려 새로운 기적의 역사, 새로운 축복의 역사로 옮겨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 성도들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많은 문제들 가운데 하나님 다른 것 없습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개인적인 문제와 아픔과 고통 가운데 히스기야처럼 면벽 기도로 하나님 바라보며 나아가는 기도가 있게 하옵소서. 한나와 같은 단식을 하면서까지라도 하나님께 부르짖는 기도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두 번 해서 안 된다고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끝까지 끝까지 매달리며 밤낮 부르짖는 한 과부의 간절함을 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믿음교회가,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이 간절한 기도의 소유자가 되게 하시고 간절한 기도의 능력자가 되게 해주셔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라는 우리 모든 교회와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